시간 기록계, 시간 기록계 실험에서 보다는 그냥 타점 기록계, 학교에서는 뭐 타점 기록계로 해봤던 것 같은데, 만약에 이게 운동 방향이 이쪽이야. 그럼 점이 다다다다다 여기서 막 DC가 막 찍고 있어. 막 점을 이렇게 다다 60Hz. 얘가 그럼 얘가 운동 방향 뭐 차체에 이렇게 끼워두고 이 타점 기록계 이렇게 설치해두면 막 이렇게 차가 굴러가면서 뭐 종이를 매달고 막 으다다다다다다 찍으면서 막 내려가는 건데, 그럼 여기 점 처음에 이렇게 갈수록 나중에 찍힌 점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60Hz면은 1초에 60번이야. 그러면은 한 번 찍히는데 얼마겠어? 60분의 1초 걸리겠지. 그래서 이거를 6타점씩 끊어놨어. 6타점씩 끊어놨으니까 곱하기 6 하면 얼마야? 10분의 1. 한 구간당 10분의 1이니까 0.1초. 0.1초가 되는 거야. 한 구간당. 한 구간당 0.1초. 그러면 등가속도 직선운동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은 우리 이걸 뭘 할 수 있냐? 이거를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8cm, 그 다음에 12cm, 13cm, 그러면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쭉 일 거야. 그러면은 이게 한 구간, 두 구간, 세 구간이잖아. 중간에 몇 초가 있지? 이렇게 구간은 한 구간, 두 구간, 세 구간. 여기 이 구간에서 이 구간으로 가는데 0.1초, 이 구간에서 이 구간, 그러니까 0.1초 걸리고 0.1초 걸리고 0.1초 걸리고. 그럼 여기서 여기서 갈 때도, 여기서 여기로 갈 때도 얼마? 0.1초. 그래서 중간에다가 점을 팍팍 찍어. 어차피 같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쫙 있는 거야. 이걸 뭐 할 수 있냐? 평균 속력 순간속력, 그 다음에 가속도를 알 수 있어. 자, 얘 다시 그려볼게. 그래서 8, 여기 10, 12, 여기 14, 10, 10, 8, 10, 12. 그리고 여기 6타점씩 찍혀있겠지. 그러면은 6타점씩 여기 이렇게 찍혀있고 여기도 찍혀있고 여기도 뭐 찍혀있어. 그럼 이 한 구간당은 0.1초잖아. 그러면은 반반 잘라서 여기도 0.1초겠네. 근데 우리 일단 첫 번째로 여기다 쓸까. 첫 번째로 평균 속력을 구해볼까. 그러면은 속력은 뭐야? V는 미터 per sec니까 이제 이렇게 나누면 되겠지. 근데 일단 센티미터잖아. 그러면은 일단 8cm, 10cm, 12cm 분의 한 구간당 0.1, 0.1, 0.1. 그러니까 싹 나눠. 1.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80cm per sec 맞지? 1분의 8분의 10분의 1, 80, 80cm per sec, 10cm per, 100cm per sec, 12, 120cm per sec. 얘를 미터 per sec로 고치자. 그러면은 1m가 100cm니까 100cm니까 고치려면 하나 둘 오면 되겠지. 하나 둘 0.8m per sec. 얘는 그냥 1m per sec. 얘는 1.6m per sec가 된다고. 이렇게 해서 평균 속력 구한 거고, 순간 속력은 구간 중간 지점을 보는 거야.
그럼 구간 중간 지점이 어디야? 60분의 1, 60분의 2, 60분의 3 초일 때 그가 중간 지점이지. 아, 잠시만, 이거는 <laughs> 다시 보고 왔고요. 평균 속력은 구간 운동 시 중간 시점에 순간 속력이랑 같대. 그러니까 평균 속력은 이렇게 만약에 중간이었잖아. 아까 구간이 끝나는 지점이고, 여기가 중간, 중간, 중간이지. 이렇게 보는 거야. 얘가 각 구간에서 구간으로 넘어갈 때 반, 여기가 한 구간 건너뛴 거잖아. 여기가 한 구간, 여기가 반 구간. 중간 시점에 순간 속력이랑 같은 거야. 이게 이렇게 촥 이으면은 되는 거지. 평균 속력은 구간 운동 시 중간 시점의 순간 속력이랑 같다. 속력이다. 그래서 이때 평균 속력, 이때 평균 속력, 이때 평균 속력 해서 이렇게 해서 추이를 이렇게 보는 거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가속도를 볼 건데, 가속도를 볼 거니까 일단 가속도를 보려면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얘가 8, 어떻게 하더라? 어떻게 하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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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 일단 속도 변화량을 봐야 되잖아. 그러면은 각 구간별 속도를 우리가 구했잖아. 구간별 속도를 구했고 이 속도 변화율을 보여야 되니까 이 속도 빼기 속도 해서 나누기 시간을 하면 얘가 가속도잖아.
그래서 이렇게 넘어갈 때 얘에서 이 빼면은 이제 1m에서 0.8m를 빼. 미터 per sec, 미터 per sec 이렇게 빼. 그러면은 0.2 미터 per sec. 시간은 0.1초. 그럼 미터 per sec분의 미터 per sec니까 미터 per sec의 제곱. 그러면 0.1분의 10분의 1분의 10분의 2니까 10분의 20이니까 2m per sec 제곱이라는 가속도가 나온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더 쉽게 하냐. 우리는 지금 미터 per sec 빼기 미터 per sec sec 나온 거야. 그런데 뭐 구간별로 이렇게 어렵게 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예, 이게 어려운 방법이야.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냐? 그럼 얘는 미터, 그냥 미터 빼기 미터 하고, 그 다음에 그냥 sec, 아 잠시만, 구간별 미터, 구간별 미터 빼기 미터 한 다음에 sec 제곱으로 나눠버리면 그냥 되는 거잖아. 왜냐면 얘가 S분의 미터분의 S 빼기, 아 잠시만, 이렇게 하지 말고 미터분의 S 빼기 이렇게 해서 구간 속력, 구간 속력 곱하기 S분의 1인데 어차피 얘는 그냥 분모가 같잖아. 같으니까 그냥 S분의 미터 빼기 미터잖아. 곱하기 S분의 1이잖아. 그래서 sec 제곱분의 미터 구간 차에서 이렇게 하면 더 빠르게 된다. 그래서 구간 속력 따로, 구간 속력 따로 구해서 빼서 시간을 나누는 게 아니라 그냥 미터 빼기 미터 해서 sec 제곱으로 나누면 이게 훨씬 더 빠른 방법. 이게 훨씬 더 빠른 방법이다. 해서 시간 기록계, 타점 기록계 실험 해석은 여기까지 끝.